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방문하신 고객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면서 오늘은 전남 고흥군에 있는 과수원 매매를 안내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고흥군 금산면 신촌리 고라금 삼거리 평전길에 있는 상동마을로 가는 신촌제 이쪽에 있는 매실 과수원이 되겠습니다. 이 부동산은 녹동항에서 출발해서 바로 소록도를 경유하여서 지금 보시는 거금대교를 지나오시면은 바로 금진항으로 가지만은 이곳에서 금진터널을 가기 전에 우회전하시면은 바로 거금로에 바로 해변도로 평전길로 진입하시면 바로 본토지로 들어가는 초입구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금로에 바로 우회전하시면은 평전길로 가는 도로가 되겠고, 이곳으로 해변길로 상등마을 방향으로 가시면 고라금 삼거리, 지금 보시는 고라금 삼거리에서 좌회전하셔서 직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곳은 보전관리지역과 농림지역으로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던 예전에 임야였지만은 과수원으로 수년 전에 개발된 그런 두 필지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상등마을로 가는 평전길에서 바로 좌회전하시면은 왼쪽으로 지금 들어가는 녹록길이 되겠습니다. 지목상 도로로 되어 있는 그런 도로가 되겠고, 토지까지는 시멘트 포장도로가 되어 있어서 지금 보시는 곳은 봄철에 지금 매화꽃이 피어있는 그런 풍광과 지금 저 멀리 녹동항이 보이고 있는 그런 청정한 지역에 있는 과수원이 되겠습니다. 이곳에 전주가 심어져 있어서 전기가 들어오는 매시바 수확이 되고 타원형 부분이 중심부가 되겠고, 이어서 상세한 내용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이 두 필지가 합병된 그러한 토지의 지형을 나타내는 지형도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은 그 토지의 지적도, 적색 부분, 노란색 부분은 현재 녹록길의 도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용도별 설명도가 되겠습니다. 적색 부분이 보존관리지역 이천삼 평, 청색 부분 농림지역 천팔백사십육 평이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금로 금진터널 입구 쪽에서 화살표방으로 진입하시면 깜박거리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면은 바로 고, 고흥에서 완도간 고속화도로 객도가 되겠습니다. 음, 거문도 금산면 소재지 깜박거리는 토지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금산면 소재지로 가는 지금 평전길의 그러한 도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본토지는 소록도에서 거금대교를 건너서 금진항 금산면 소재지로 가는 거금로의 금진교차로에서 우회전 거금로의 해변가 고라금 평전길로 진입하여 상동마을 가기 전에 좌측 쪽에 있는 산 능선에 개발된 두 필지로 구성되어 있는 과수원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평전길에서 좌회전 진입하는 화살표 방향의 시멘트 도로, 바로 과수원까지 연결된 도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으로는 보전관리지역, 농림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임업용 산지, 개발 촉진지구로 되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해당 부동산의 전경을 여러 각도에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일부 시멘트 포장도로가 되어 있어서 지금 전신 한전차도 진입이 가능한 그런 위치에 녹동항이 지금 보여지고 지금 음 청정한 지역의 두 필지로 돼 있는 그러한 예, 매실과 또 이곳에 자두 또 꾸지뽕 등이 식재되어 있어서 현재는 어, 왕매실이기 때문에 주인께서 수확을 지금 취하고 있는 그러한 청정지역의 과수원이 되겠습니다. 이곳에 지금 전기도 들어오기 때문에 농막을 축조해서 여러분께서 힐링도 하시면서 또 여가활동도 느끼면서 또 쾌적한 바람바람을 쐬면서 즐거운 또 귀농의 그러한 꿈을 가지신 분들은 최적의 위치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총 면적으로는 삼천팔백사십구 평, 지목은 과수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본토지는 두 필지로 도면 중에 적색 부분은 보전관리지역 이천삼백 평이 되겠고 삼 평이 되겠고 또 도면 중에 청색 부분은 천팔백사십육 평으로 용도지역이 구성되어 있고 토지까지 녹록길이 개설되어 있어서 차량 진입이 양호한 그러한 위치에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본 과수원에는 전기가 들어와 있고 가수목은 왕매실이 수량 천주 정도, 꾸지뽕은 이십 주 정도, 또 어, 어, 자두는 이십 주 등 식재되어 있어서 수확을 하고 있으며 본 토지의 녹동항 전경의 부가 아름답습니다. 표고는 백 고지 이하, 경사도는 십오, 이십 이하, 방향 동북향으로 되어 있겠습니다. 참고로 보존 관리지역에서 개발 시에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 이내, 용적률은 오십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 이내이지만은 군 조례에 따라 약간 다를 수가 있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천 용도로는 균형하여 매실 및 과수원을 경영하실 분 또는 임업인 또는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실 그런 유자나무도 식재도 용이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교통편으로는 소록도에서 거금대교를 건너 금진항 금산면 소재지로 가는 거금로의 금진터널 가기 전에 금진교차로에서 우회전 거금로의 해변가 고라금 삼거리에서 좌회전 평전길로 진입하여 상동마을 가기 전에서 좌회전 다시 농로길로 진입하시면은 산 능선에 개발된 두 필지의 과수원이 되겠습니다. 매매 가격으로는 본 영상의 하단에 있는 물건 번호나 물건의 제목을 클릭하시면은 물건 내용을 상세히 설명드렸고 매매 가격도 기록해 놓았으니 참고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번 기회에 여러분 예전에 거금도, 지금은 연륙이 돼 있지만은 거금도인 금산면에 있는 토지를 구입하셔서 멋진 가수 생활이나 또 다른 용도로 활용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방문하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리며 저희 부동산에서는 날마다 양질의 부동산을 엄선하여서 여러분들에게 그 정보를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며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또는 좋아요 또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